요한계시록 12장에서는 이스라엘의 과거와 현재, 미래에 대해 비유와 상징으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7년 환란 동안에 적그리스도는 이스라엘 안에 주를 믿는 자가 없도록 회유하기도 하며 고문하고 핍박해 나갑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그들은 자신들을 대적하는 이스라엘 민족을 완전히 멸해버리려고 합니다. 이때 어떻게든 피할 곳을 찾아서 도망하여 살아남는 이들을 위해 하나님께서 예비해 놓으신 피난처가 있습니다. 7년 환란 때는 사람으로서 견디기 어려운 암울한 날들을 지내게 됩니다. 그러나 아무리 극심한 재앙이라 해도 결국 정해진 기한이 차면 끝나게 됩니다. 그 후에는 천년왕국에 이르게 되지요. 천년왕국이 끝나면 백보좌 대심판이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이 정확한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한치의 오차도 없이 진행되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12장에서는 이스라엘의 과거와 현재, 미래에 대해 비유와 상징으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1절에서 2절에 하늘에 큰 이적이 보이니 해를 입은 한 여자가 있는데 그 발 아래 달이 있고 그 머리에는 12별의 면류관을 썼더라. 이 여자가 아이를 배어 해산하게 되매 아파서 애써 부르짖더라 했습니다.
하늘에 큰 이적이 보인다는 것은 요한이 보고 있는 모든 일들이 하나님께서 주관하시는 일이라는 의미입니다.
이적이란 성경에서 구약시대에 하나님께서 베푸신 놀라운 역사를 일컫는 말입니다. 반면에 신약시대에 성령의 역사로 나타난 일들은 이적이라 하지 않고 표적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지금 본문에 이적이라 표현한 것은 이 일들이 하나님께서 주체가 되어 펼쳐나가시는 일들이기 때문입니다. 여전히 구약시대의 신앙에 매여 있는 이스라엘 민족에 대한 하나님의 섭리를 의미하기 때문에 이적이라 표현하고 있는 것이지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을 택하시고 지금까지 인도해 오신 모든 역사들과 장차 7년 환란 동안에 이스라엘을 통해 펼쳐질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이루어지는 이적인 것입니다.
계시록 12장 1절에서 4절 내용들은 과거와 미래, 이렇게 두 가지 관점에서 각각 설명할 수가 있습니다. 즉, 지금까지 이스라엘을 통해 이루어오신 역사와 앞으로 이스라엘을 통해 이루실 역사가 동시에 담겨 있다는 말입니다. 먼저 해를 입은 여자는 누구일까요?
십자가의 도 설교를 들어보신 분들은 이미 답을 알고 계실 것입니다. 여자는 영적으로 이스라엘을 의미합니다. 이스라엘이 해, 즉 태양을 입었다는 것이죠. 이는 이스라엘이 하나님으로부터 선택받은 민족으로서 받게 되는 영광을 의미합니다. 그렇다면 이스라엘 민족은 이렇게 하나님으로부터 선택을 받았기 때문에 오직 해와 같은 영광만 받았습니까? 물론 하나님의 선택받은 민족이 된다는 것은 너무나 큰 영광을 얻은 것입니다. 하지만 이스라엘은 선민이기 때문에 오히려 더 많은 해를 받았던 것을 봅니다.
이스라엘이 해를 입었다는 말씀이 문자적으로 볼 때는 큰 영광을 얻은 것이지만 영적으로는 많은 고난과 시련을 겪는다는 의미입니다. 왜 그런 것일까요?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택하신 민족이기 때문에 그만큼 더 혹독한 연단과 시련을 겪어야 했지요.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야 하는 민족이요, 하나님의 섭리를 이루어야 하는 선택받은 민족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민족의 역사를 보면 숱한 시련과 고난을 입어왔던 것을 알 수가 있지요.
또한 이스라엘 민족은 장차 7년 환란 가운데서도 많은 해를 입게 됩니다. 해를 입은 여자라는 말씀에는 바로 이러한 의미가 담겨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민족은 자신들을 통해 구세주가 나셨지만 정작 그들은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았습니다. 결국 주님의 재림에 동참할 수 없고 대다수가 7년 환란에 남게 되지요. 그러면서 많은 핍박과 환란을 당합니다. 이것을 가리켜 여자, 즉 이스라엘이 해를 입는다 표현한 것입니다.
다음으로 여자의 발 아래는 달이 있고 머리에는 12면류관을 썼다 했습니다.
그 발 아래라는 것은 여자가 밟고 있는 땅, 곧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는 땅을 말하지요.
태양은 낮을 주관하며 밝게 빛나지만 달은 태양으로부터 빛을 받아서 한밤중에 그 빛을 반사하여 발합니다. 달은 해에 비하면 미약한 빛이지요. 그래서 달은 어둠이나 이 세상을 의미합니다. 여자의 발 아래 달이 있다는 말씀에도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첫째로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섭리하심 속에 전 세계 구원의 빛을 비추었다는 뜻입니다. 해가 있으므로 달이 그 빛을 받아 세상에 비춰주듯이 이스라엘을 통해 구원의 빛이 세상에 비춰졌지요. 이스라엘을 통해 구세주가 나셨고 이스라엘을 통해 구원의 섭리가 온 세상으로 퍼져나갔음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여자의 발 아래에 달이 있다는 말씀의 두 번째 의미는 무엇일까요?
두 번째로 7년 환란 동안 이스라엘에는 해같이 밝은 빛이 아니라 어둠 속의 달빛처럼 약한 빛만 있다는 뜻입니다. 그저 간신히 구원을 바랄 수 있는 신랄 같은 하나님의 은혜만이 남아 있지요. 이처럼 영적으로 어둡고 비참한 상황을 약한 달빛에 비유하여 표현한 것입니다. 다음으로 여자의 머리에 12별의 면류관을 썼다는 것은 이스라엘이 12지파로부터 번성해 나간 것을 나타냅니다.
다음으로 이어지는 2절에 이 여자가 아이를 배어 해산하게 되매 아파서 애써 부르짖더라 했습니다. 이 말씀도 두 가지 의미로 풀 수가 있습니다.
먼저 역사적으로는 구세주가 오실 때까지 이스라엘이 당한 모든 고난을 해산의 고통으로 표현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기 전 이스라엘은 수백 년간의 암흑기를 맞고 있었지요. 여러 이방인들의 압제를 받으며 하나님의 계시도 끊겼습니다. 참으로 고통스러운 세월이었지요.
두 번째로는 이스라엘 민족이 7년 환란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여 구원에 이르기까지 받게 될 고난을 해산의 고통으로 표현했습니다.
이스라엘은 자기 민족을 통해 오신 구세주를 배척하며 하나님의 뜻을 저버렸지요. 그 대가로서 7년 환란 때에는 해산하는 수고와 같이 너무나 큰 고통을 치러야 비로소 구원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적그리스도를 통해 받아야 할 핍박과 순교를 통해 구원에 이르기 위해 받아야 할 그 모든 핍박들을 의미하는 것이지요.
이제 3절, 4절에는 또 다른 이적이 나옵니다. 한 큰 붉은 용이 있어 머리가 일곱이요 뿔이 열이라. 그 여러 머리에 일곱 면류관이 있는데 했지요.
용은 하나님을 배반하고 대적하는 원수마귀 사단입니다. 그 중에서도 큰 용이라고 한 것은 악한 영의 우두머리인 루시퍼를 말하지요. 붉다는 것은 죄와 악을 나타냅니다. 이사야 1장 18절에 너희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되리라 했습니다. 이때도 죄를 주홍과 진홍의 붉은색에 비유하고 있지요.
그런데 이 용은 머리가 일곱이고 뿔이 열이며 그 여러 머리에 일곱 면류관이 있다 했습니다.
머리가 완전수인 일곱이라는 것은 루시퍼가 악을 주관하는 가장 머리임을 의미합니다. 10개의 뿔은 왕들을 의미하며 이들은 마지막 때 루시퍼의 조종을 받는 왕들을 가리킵니다. 이 내용을 7년 환란과 직결지어 연결지어 다시 설명하면 큰 붉은 용이란 적그리스도를 말합니다.
적그리스도의 세력은 유럽의 각 나라를 통합하게 되는데 그 중에서 정치, 경제, 군사 등의 힘이 있고 주도적으로 이루는 나라가 일곱입니다. 이 일곱 나라를 가리켜 일곱 머리라 한 것이지요. 또한 열 뿔이란 이들 일곱 나라를 뒷받침하게 되는 또 다른 10개의 나라를 의미합니다.
그 여러 머리에 일곱 면류관이 있다는 것은 그들에게 권세가 있다는 뜻입니다. 적그리스도의 세력들은 7년 환란 동안 어둠의 권세를 누리게 되지요. 이 세상을 주관해가는 절대적인 어둠의 권세를 누리게 됩니다. 이를 가리켜 머리에 일곱 면류관이 있다 표현했지요.
다음으로 4절 전반절에 그 꼬리가 하늘별 3분의 1을 끌어다가 땅에 던지더라 했습니다. 이 말씀에도 여러 가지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먼저는 태초에 있었던 반란 사건에 대한 내용이 담겨 있지요. 루시퍼가 하나님을 대적하기로 계획하고 천사 3분의 1을 함께 끌어들였습니다. 천사장 루시퍼를 중심으로 질서를 따라 그에게 속했던 천사들이 함께 반역하여 어둠의 세력으로 변질되고 말았던 것입니다. 이 사건을 가리켜 하늘의 별 3분의 1을 끌어다가 땅에 던졌다 표현한 것이지요.
4절 전반절에 그 꼬리가 하늘별 3분의 1을 끌어다가 땅에 던지더라의 둘째 의미는 무엇일까요?
두 번째로 원수마귀 사단의 주관하에 7년 환란 동안 벌어질 전쟁 상황을 의미합니다.
이때의 별이란 인류 역사와 함께 발달한 과학 문명들을 총칭하여 말하지요. 과학 문명의 발달과 함께 선하고 인류에게 유익이 되는 것도 있지만 인류를 파멸로 몰아갈 것들도 있습니다.
바로 7년 환란 동안에 원수마귀 사단은 이처럼 인류를 파멸로 몰고 갈 문명의 이기들을 동원해 가지요. 그래서 세상을 전쟁과 재난으로 몰고 갑니다. 이러한 상황을 가리켜 용이 그 꼬리를 가지고 별 3분의 1을 끌어다가 땅에 던진다 표현한 것이지요.
4절 전반절에 그 꼬리가 하늘별 3분의 1을 끌어다가 땅에 던지더라의 셋째 의미는 무엇일까요?
7년 환란 가운데 수많은 사람들이 고통받게 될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실 때도 뭇별과 같이 많은 후손을 주신다 하셨지요. 이때 별은 곧 사람을 가리킵니다. 따라서 하늘의 별 3분의 1을 끌어다가 땅에 던진다는 것은 사람 중에 3분의 1이 적그리스도에게 속하여 그들의 하수인이 된다는 뜻이지요. 동시에 이들로 인해 수많은 사람들이 핍박과 죽임을 당하게 된다는 뜻도 있습니다.
이제 4절 후반절에 용이 해산하려는 여자 앞에서 그가 해산하면 그 아이를 삼키고자 한다 했습니다.
자, 이 말씀은 첫째로 원수마귀 사단이 예수님을 죽이고자 핍박한 상황을 의미합니다.
창세기 3장 15절에 보면 하와를 미혹한 뱀에게 하나님의 저주가 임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너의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셨지요. 이 말씀에는 매우 중요한 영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여기서 여자는 이스라엘이요, 여자의 후손은 구세주 예수님이시며 뱀은 원수마귀 사단을 의미하지요. 여자의 후손, 즉 이스라엘을 통해 태어나는 예수님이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하고 뱀은 예수님의 발꿈치를 상하게 합니다.
그래서 원수마귀 사단은 이스라엘 역사상에 하나님의 사람들이 나타나기만 하면 그를 어떻게든 없애려고 했던 것이지요.
여자의 후손을 죽이기만 하면 자기의 권세가 영원하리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많은 선지자들이 악한 사람들의 손에 의해 핍박과 죽임을 당했습니다.
원수마귀 사단은 호시탐탐 여자의 후손을 죽이기 위한 기회를 노렸고 결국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지요. 그러나 그것이 결국 제 무덤을 판 격이었습니다. 예수님을 죽였기에 구원의 도가 성취되었지요.
인류에게는 원수마귀 사단의 사망 권세에서 벗어나 구원으로 갈 수 있는 길이 열렸습니다. 그래서 용이 여자의 후손을 죽이고자 한 것은 결과적으로 실패로 돌아가고 맙니다.
그럼 4절 용이 해산하려는 여자 앞에서 그가 해산하면 그 아이를 삼키고자 한다의 두 번째 의미는 무엇일까요?
4절 후반절의 두 번째 의미는 마지막 7년 환란과 연관이 됩니다. 적그리스도가 이스라엘 백성 중에 주를 영접한 사람들을 제거하려는 것을 의미하지요. 이스라엘 안에 주를 믿는 자가 없도록 회유하기도 하며 고문하고 핍박해 나갑니다. 이런 상황을 여자가 해산하는 아이를 용이 삼키려 한다고 표현한 것입니다.
5절에 여자가 아들을 낳으니 이는 장차 철장으로 만국을 다스릴 남자라. 그 아이를 하나님 앞과 그 보좌 앞으로 올려가더라 해서 여자는 이스라엘을 의미한다 했습니다.
여자가 아들을 낳으려 할 때 용은 그 아들이 태어나면 삼키기 위해 기다리고 있었지요. 이 아들은 장차 철장으로 만국을 다스릴 남자라 했습니다. 계시록 2장 26절에서 27절에 이기는 자와 끝까지 내 일을 지키는 그에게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를 주리니 그가 철장을 가지고 저희를 다스려 질그릇 깨트리는 것과 같이 하리라. 나도 내 아버지께 받은 것이 그러하니라 했지요. 우리 주님께서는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가 있으며 철장을 가지고 저희를 다스린다 했는데 이는 곧 심판하는 권세를 말합니다.
여기서 질그릇이란 무엇을 의미할까요? 질그릇이란 진흙으로 지음받은 사람을 의미하지요. 질그릇을 깨뜨린다는 것은 주를 믿지 않고 죄악 속에 거하는 사람들이 그 죄값에 따라 심판을 받게 된다는 뜻입니다. 마치 철장에 의해 질그릇이 깨지는 것처럼 심판을 받아 영원한 고통 가운데로 떨어지지요.
그러나 주를 믿는 사람들은 이런 형벌의 심판을 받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주님의 영광에 동참하게 되지요. 이기는 자와 끝까지 주의 일을 지키는 자에게만 이러한 상이 주어지는 것입니다.
이렇게 장차 심판하는 권세를 가지신 분, 즉 예수님께서 나셨는데 이 아이를 하나님 앞과 그 보좌 앞으로 올려가더라 했습니다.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신 후에 부활하심으로 인류의 구세주가 되셨습니다. 그리고 승천하여 하나님 앞으로 올라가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앉으셨지요. 주님을 믿는 하나님의 자녀들도 장차 하늘로 올리워 하나님 앞에 서게 됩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을 비롯하여 7년 환난 가운데 이 땅에 떨어져 그때서야 주님을 믿게 된 사람들은 쉽게 구원을 받을 수가 없지요. 은혜의 시대 구원의 기회를 잡지 못했기에 온갖 핍박과 순교의 큰 환난을 통과해야만 합니다. 철장으로 만국을 다스린다는 말씀은 이처럼 7년 환난 중에 이 땅에 남은 이스라엘 백성에 대한 구원의 과정을 설명합니다.
6절에 그 여자가 광야로 도망하매 거기서 1260일 동안 저를 양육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예비하신 곳이 있더라 했습니다.
7년 환란 가운데 주를 영접한 이스라엘 사람들은 적그리스도의 극심한 핍박을 피해 광야로 도망합니다. 거기서 1260일, 곧 3년 반을 피해 있게 되지요. 이런 상황 속에서 적그리스도는 자신들을 대적하는 이스라엘 민족을 완전히 멸해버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핍박을 받아 죽습니다. 반면에 이때 어떻게든 피할 곳을 찾아서 도망하여 살아남은 사람들도 있지요. 이들을 위해 하나님께서 예비해 놓으신 피난처가 있는 것입니다. 어떤 성경학자들은 이 피난처가 바로 요르단 광야에 있는 페트라일 것이라고 합니다.
적그리스도는 이스라엘 백성 중에 주를 영접한 사람들을 제거하려 하고 이스라엘 안에 주를 믿는 자가 없도록 회유하기도 하며 고문하고 핍박해 나갑니다. 그런데 결국 그들의 계획이 실패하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위해 예비해 두신 피난처가 있음을 말씀하고 있지요. 이스라엘은 적그리스도의 핍박을 어떻게 피하여 구원에 이를 수가 있을까요? 다음 시간에 계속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원수마귀 사단은 예나 지금이나 앞으로도 세상의 주관자들을 동원하여 하나님의 사람들을 핍박하고 죽이려 합니다. 핍박받고 잠시 지체되는 것처럼 보일 때 그것이 공의를 이루어가고 있는 과정이지요. 그렇게 해서 선의 분량이 채워지고 믿음의 분량이 채워졌을 때 하나님께서 큰 영광으로 나타내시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분명히 죽으셨지만 사망 권세를 깨뜨리고 부활의 영광으로 다시 살아나셨던 것처럼 이런 부활의 영광과 축복을 여러분의 삶 가운데서도 늘 체험하시기를 바랍니다.